우리가 이 두 구절 말씀을 상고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지난주에 특별히 잠언 십사 장 십육 절에 있는 한 말씀을 인용을 해서 우리가 이 지혜서, 잠언의 이 지혜서의 말씀, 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매주 새벽 기도회 때마다 토요일마다 묵상할 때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우리가 깨달으면서 그 지혜의 말씀을 그저 기도할 때도 아, 그렇게 기도를 했듯이 한 귀로, 한 귀로 말씀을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그러한 참 어리석은 내 자신이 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언의 이 지혜의 말씀, 이 지혜의 말씀은 특별히 잠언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인용을 해서 자 다시 한번 인용을 해보면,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잠언의 이 지혜의 말씀은 바로 우리가 실천해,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 그것을 실천해야 될 지혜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자, 십육 절 읽은 말씀 가운데 지혜로운 자는 어떤 행위를 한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여서 악을 떠난다. 악한 행위, 악한 행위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악한 행위를 떠난다, 실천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지혜의 말씀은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지혜의 말씀은 바로 분별하는 말씀인 거예요. 분별력 있는 분별하는 말씀인 거예요. 근데 이 말씀에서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는 분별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왜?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옳고 그른가를 분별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혜의 말씀은, 잠언의 지혜의 말씀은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현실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며 그리고 분별하는 그런 지혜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그러한 뜻을 지혜로, 잠언의 지혜의 말씀은 실천에 옮기는 실천적인 말씀이며 그리고 분별하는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분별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지혜롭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떠한 사람이 나옵니까? 십팔 장에서 보게 되면 이제 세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스스로 나누어지는 자, 그러니까 그 공동체에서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자, 그러한 모습이죠. 자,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그 다음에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그렇죠. 자기 어떤 탐욕적인 어떤 자기의 생각, 자기의 어떤 욕심으로만 행위를 하는 그러한 사람. 그러니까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그리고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 그런데 자기 소욕은 탐욕대로, 탐욕에 이끌려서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은 스스로 갈라지는 사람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그러니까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 자기의 어떤 탐욕, 자기의 어떤 이기적인 자기의 욕심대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인데 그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온갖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강조하는 모든 지혜, 모든 지혜, 그러니까 어떠한 지혜로운 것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바로 하나, 하나님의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죠. 자, 우리 먼저 그러면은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잠깐 가보겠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자, 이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어, 그 지혜, 하나님의 경영, 자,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는 광대하니라 라는 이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바로 그 지혜의 근원은, 지혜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지혜는 바로 어디로 우리 사람들을 이끄는 지혜가 될 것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사람을 어떤 평강과 번영으로, 자, 어떤 성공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지혜죠. 근데 그런 지혜, 평강과 어떤 번영, 축복, 행복, 그런 것으로 인도하는 그 지혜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런 참 지혜, 그 참 지혜를 배척한다, 그 지혜를 무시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사, 같은 잠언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참 지혜가 바로 생명나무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잠언 삼 장 십팔 절 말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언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잠언 삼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지혜는 그 얻는 자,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참 지혜, 그 참 지혜는 바로 생명나무라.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영, 여기서 생명나무는 또한 영생을 의미하는 그러한 것이 될 수도 있죠. 자, 그런 어떤 영생, 그 생명나무를 얻는 자, 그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는데, 근데 그런 참 지혜를 배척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스스로 무리에게서 갈라지는 자, 그리고 자기의 소욕을 따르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바로 그런 참 지혜, 그 하나님의 참 지혜를 무시하고 배척한다라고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구절의 말씀의 뜻은 어떠한 충고도 받아들이지 않는 어떤 괴팍하고 별난 사람의 특징을 묘사해 주고 있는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십팔 장 일 절의 이 말씀은 독립적으로, 자, 앞부분에 있는 그 앞부분의 앞구절에 있는 그런 문맥과 이제 단절이 되어진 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앞부분에 있는 특별히 앞장 십칠 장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 이십팔 절과 동떨어져서 나오는 그런 말씀이 의미상으로, 의미상으로 문맥적으로 동떨어져 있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왜냐하면 자, 먼저 십칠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어떠한 사람이 나옵니까? 십칠 장 이십오 절에 미련한 사람이 나오죠. 미련한 아들이 나오죠. 자, 그런데 그 미련한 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부모의 가르침에 따라 삶을 살지 아니하는 그런 자녀죠. 자, 근데 그 미련한 아들이 나오는데 그 미련한 아들은 그 부모에게 무엇과 무엇을 가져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근심과 고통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자, 부모의 가르침에 따라 삶을 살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 부모에게 근심과 고통을 가져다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십칠 장 이십팔 절에는 바로 이십오 절에서 나오는 그런 미련한 아들과 같은 그런 잠잠하지 않고 입술을 닫지 않은 미련한 자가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십팔 절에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리라. 자, 미, 자, 잠잠하면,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 말을 하지 않고 어리석게 말하는 자, 자, 그런 미련한 자가 나오는데, 자, 이십칠 절과 그리고 이십팔 절, 이십칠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그러니까 말을 아끼지 아니하는 사람, 자, 그러한 사람은 지식이 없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역으로 생각할 때, 그리고 성품이 냉철하지 못할 때, 어떤 감정에 치우쳐서 주관적인 판단만 할 때 그 사람은 명철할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이제 십칠 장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자, 그런 말씀과 문맥적으로 이제 연속적으로 그, 그 연속선상에서 그 결과로서 이제 십팔 절 일 절에 십팔 장 일 절에 그리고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의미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특별히 이십칠 절, 십칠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은 바로 이제 말과 입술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죠. 말하는 것. 자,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자, 그런 것을 이해할 때 같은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자, 우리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잠깐 가보겠습니다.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의 말씀. 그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자, 경우와 때에 맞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경우와 때에 맞는 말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말과 입술에 대한 그런 중요성을 이제 지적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 어, 십삼 절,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십삼 장 삼 절 말씀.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그러니까 입을 지키는 자, 경우에 맞는 또 때에 맞는 그런 말을 지혜롭게 하는 것은 생명을 보존하나, 그러나 여기서 십삼 장 삼 절에서 입을 크게 벌린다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로 쓰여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앞부분에 잠언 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그러니까 함부로 말하는 자는 입을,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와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문맥적으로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잠언 몇 군데 참고 관련 말씀을 보았을 때 입과 입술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교훈해 주고 있죠. 그리고 십칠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가보면 잠언 십칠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그러니까 진실한 입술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잠깐 보았듯이 입술을 크게 벌리는 것은, 자, 그것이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쓰여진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았지요.
그러니까 미련한 아들은 근심과 고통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앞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았죠. 그러니까 근심과 고통을 가져오는 그 원인이 무엇이겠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문맥적으로 생각해 볼 때, 말씀을 이해할 때 바로 미련한 자는 그 어미에게, 아비에게 근심과 고통을 가져온다라고 했는데, 자, 그 근심과 고통을 가져오는 원인은 우리가 앞뒤 문맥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때 말과 입술에 이제 연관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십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미련한 것을 전파합니까? 바로 입술, 입술의 말로써, 입술의 말로써 미련한 마음, 어떤 미련한 생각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것이죠. 다시 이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시 일 절 보게 되면 세 부류의 무리로부터 스스로 갈라지는 자, 그리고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 그 다음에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는 자. 그런데 따로따로 그런 세 부류의 유형의 사람이 있다라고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 탐욕, 자기 소욕에 따라 자기 어떤 주관적인 판단과 그것만 믿고 삶을 살아갈 때는 공동체에서 그것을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모든 지혜를, 참 지혜를 배척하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만, 자기 어떤 감정에 치우쳐서만 공동체 속에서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어떤 자기의 탐욕적인 그런 소욕, 어떤 그런 탐욕적인 행위로서만 삶을 살아갈 때 그러한 하나님의 참 지혜를 그가 무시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어떤 욕망이나 자기 어떤 소원, 그런 자기 어떤 탐욕에 이끌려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왜? 자기의 소욕을 따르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 공동체로부터 이제 분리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분리되어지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라는 거예요. 다시 반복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공동체와 더불어서 화평을 누리지 못하고 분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은 온갖, 온갖이라고 하는 것은 강조하는 모든 지혜를 무시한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지혜도 그가 받아들이지 않고 삶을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참 그 참 지혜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전에 우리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사야 말씀을 보았듯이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구 절을 다시 반복하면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그 지혜, 그 지혜를, 그런 하나님의 지혜를 이 어리석은 자, 탐욕에 이끌려서 삶을 살아가면서 공동체 속에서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서 자기 어떤 독불장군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마저도 배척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무리에게서 스스로 나뉘는 자, 자, 그러한 사람을 우리는 잠언 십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 있어요. 자, 잠언 십 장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자, 입술을 닫는 자, 자, 입이, 자, 십, 잠, 그런데 잠언 그 십 장 십 절에, 자, 우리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언 십 장 십 절의 말씀. 잠언 십 장 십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자, 입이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 어떤 군말을, 군말을 이렇게 불필요한 그런 말들을 지껄이는 그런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죠. 자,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과 비슷한 거예요? 어떤 지혜로운 어떤 타협을 거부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입이 미련한 사람이죠. 입이 미련한 사람은 마침내 어떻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멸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입술을 닫는 자, 여기서 입술을 닫는 자는 바로 어떤 다른 사람들과 어떤 지혜롭게 타협하는 것을 또한 거부하는 것을 의미하죠. 자, 이렇게 입술을 닫는 것, 지혜로운 어떤 타협을 거부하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사람은 공동체 속에서 분리, 스스로가 자기의 어떤 탐욕만, 자기의 어떤 욕심으로만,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생각만 강하게 주장하니, 자, 그 공동체 속에서 조화를 이루지 않고 분리되어져 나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마침내는 하나님의 그 참 지혜마저도 배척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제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 본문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니라. 자, 여기서도 공통적인 부분이 나오죠. 미련한 자는 어떠한 사람이겠습니까? 앞부분의 일 절에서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자기의 소욕을 따르는 자로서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그것과 이제 견주어지죠. 자, 그런데 미련한 자는 어떤 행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 자기의 생각, 자기의 마음만을 드러내는 것을 즐겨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겠어요? 하나님의 그 참 지혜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겠어요? 결코 그렇지 않겠지요. 그러니까 이 말 이 절에서 미련한 자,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자는 바로 자기의 소욕을 따르는 자와 견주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는 것과 동일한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절에 있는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하는 그러한 사람은 바로 앞부분 일 절에 있는 자기의 소욕을 따르는 자와 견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참 지혜를 배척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상고해본 일 절과 이 절 이 두 구절 모든 말씀은 바로 어리석은 자의 그 어리석음, 그 어리석은 자의 그 어리석음의 특징을, 어떤 독선적인 그러한 모습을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절에 있는 그 명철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말로 이제 타분이라고 말한, 타분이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인데 바로 이해력이나 어떤 판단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마땅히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그 명철, 그 명철을 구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미련한 자는 마땅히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추구해야 될 그 명철, 그 명철을 어떻게 한대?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추구해야 될, 우리가 깨달아야 될 그 지혜, 그 하나님의 어떤 이해력, 판단력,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판단력, 분별력, 그것을 구해야 되는데 이 절에서 나온 미련한 자는 그러한 명철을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얼마나 미-, 어리석은 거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장 이 절에서 이제 잠언 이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결론적인 말씀으로 어떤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까? 자, 우리 결론적인 말씀으로 이 장 이 절 말씀을 가보겠습니다. 잠언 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느-, 우리가 읽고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우리들은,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그리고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그런 어리석은 자, 자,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죠. 자, 하나님의 그 참 지혜를 배척하는 사람, 자기의 소욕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자, 그리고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자, 얼마나 독선적이고 얼마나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잠언 이 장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깨닫는 결론적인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기도하겠습니다.